자, 우리 먼저 하나님 말씀부터 우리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나눌 말씀, 제가 전할 말씀은 사무엘상 25장 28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5장 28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 구약 성경 452면에 있는데요. 제가 이 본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28절부터 3절까지는 제가 읽고 마지막 31절은 또 우리 성경 가지고 있는 지체들은 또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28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주의 여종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시리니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심이요 내 주의 일생에 내 주께서 악한 일을 찾을 수 없음이니이다. 사람이 일어나서 내 주를 쫓아 내 주의 생명을 찾을지라도 내 주의 생명은 내 주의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생명사계 속에 쌓여질 것이요 내 주의 원수들의 생명은 물매로 던지듯 여호와께서 그것을 던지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 대하여 하신 말씀대로 모든 선을 내 주에게 행하사 내 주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에, 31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 주께서 무죄한 피를 흘리셨다든지 내 주께서 친히 보복하셨다든지 함으로 말미암아 슬퍼하실 것도 없고 내 주의 마음에 걸리는 것도 없으시리니 다만 여호와께서 내 주를 후대하실 때에 원하건대 내 주의 여종을 생각하소서 하니라. 아멘. 자, 함께 살펴본 사무엘상 25장 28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사람을 살리는 예언적 선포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제가 짧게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Worship Alive 이렇게 홍보 포스트 본 지체들은 아실 거예요. 오늘은 특이하게 이 네 분의 목사님이 돌아가며 말씀을 나눕니다. 제가 그중에 오늘 이렇게 첫 번째로 서게 됐는데, 제가 프로야구를 좋아하다 보니까 오늘 우리가 이게 한 팀이 된 거예요. 전 그중에 이제 1번 타자로 쓴 겁니다. 1번 타자는 1루까지만 진루하면 돼요. 1번 타자가 굳이 홈런 칠 필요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어지는 우리 목사님들이 그 다음에 2루 타도 치실 거고 홈런도 치실 거고, 우리가 한 팀이 돼서 주님이 우리의 감독 되시고 오늘 점수를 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승리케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좌우에 있는 지체들 바라보며 이렇게 서로 한번 고백해 볼까요? 주님이 승리케 하십니다. 네. 자, 오늘 우리 저와 여러분이 우리 한 팀입니다. 우리 목사님과 다 더불어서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산다는 거, 예수님 믿으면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잖아요. 주님께서 우리 안에 사시는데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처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누가 사신다고요? 그리스도가 사신 것이라.
그리스도가 사신다는 것은 이전에 나의 옛된 자아와 성품으로 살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이런 설교, 이런 진리 아마 집회 많이 다녀본 지체들은 아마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나는 죽어야지, 주님이 사셔야지. 근데 우리가 이 시간 조금만 정직했으면 좋겠는데, 실상 우리가 예수님 믿고 예수 생명으로 살아간다고 해도 이 성경 구절을 암송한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정말 예수의 생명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여전히 나의 옛된 자아가 시퍼렇게 살아가지고 그 모습이 내 삶 가운데 느껴지는 부분에서는 더 실제처럼 경험되어지지는 않는가? 여러분은 어떤 것 같습니까? 저는 목회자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예수의 생명으로 사는 것을 경험하기보다도 아직 내 안에 이렇게 내 자아가 너무 시퍼렇게 살아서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 너무나 많이 느껴지는 거예요. 분명히 말씀에 보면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신다는데 나는 죽었고 주님의 생명이 나를 주장하신다는데 왜 이 생명으로 주장되어지지 않고 나의 이 옛된 자아로 반응을 하게 되는 것일까? 여러분, 내 안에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다, 하나님의 생명이 있다, 이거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모여서 집회하고 찬양하고 우리가 함께 모일 때 물론 그때도 느낄 수가 있겠지만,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생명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반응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약속의 말씀, 비전의 말씀, 주님이 우리로 하여금 이루시고자 하시는 그 놀라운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안에 있는 생명이 죽어있던 것이 아니라 이게 활성화가 안 된 것뿐이에요. 말씀이 들을 때 마치 이것이 버튼이 막 눌리는 것처럼 생명 버튼이 눌려져 가지고 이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우리가 완전하게 사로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희가 잠깐 읽었던 이 본문은 이 사도 바울이 아니죠. <laughs> 예, 오늘 이 밤에 주의 성령이 충만해가지고 바울과 막 다 등장하네요. 예, 이 다윗이 지금 마음이 격분한 상태에서 나발을 죽이겠다고, 나발 수하에 있는 모든 남자들 죽이겠다고 지금 가고 있는 장면이거든요. 이 본문을 짧게 설명해 드리면, 양털 깎는 이 축제일에 이 다윗과 다윗 수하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다윗이 양식을 구하기 위해서 정중하게 나발의 이 양들도 지켜주고 청년들도 보내주고, 또 그때는 뭐 노예든 나그네든 음식을 다 대접하다 보니까, 그리고 딱 온전히 섬기고 난 다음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서 부탁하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양식 좀 달라고. 근데 나발이 이 다윗을 향하여 어떻게 얘기하냐면, 지금의 이렇게 전문 용어로 얘기하면 이 다윗을 듣보잡 취급한 거예요. 좀 더 세게 전문 용어로 얘기하면 다윗을 개무시한 거예요.
그런 무슨 주인을 도망간 종이, 그런 종한테 내가 내 양식 하나도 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 소식을 듣고 난 다음에 다윗이 어떻게 반응하는가? 빡쳐버린 거예요. 뭐? 나를 듣보잡 취급하고 개무시 취급했다고? 그래서 이 다윗이 400명의 군사를 동원해가지고 나발과 나발의 집에서 벽에 오줌 누는 모든 자들을 죽여버리겠다고 하고 지금 나서는 거예요. 이때 이 소식을 늦게 알았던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이 이 음식을 풍성하게 준비하고 난 다음에 다윗이 오기 전에 만나러 가거든요. 이 케이터링의 시초가 여기 나와 있는 겁니다. 나중에 케이터링 사업할 지체들 있으면 아비가일에 붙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다윗을 만나고 난 다음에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이 모든 것은 나의 잘못이라고. 나발이 그 얘기를 할 때 내가 옆자리에 있었으면 내가 우리 남편 이 말리면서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했을 건데 내가 그때 없어서 이런 사단이 발생했다고. 근데 이 정도 얘기한다고 해가지고 다윗이 이 격분된 마음이 사그라지는 게 아니거든요. 이때 아비가일이 큰 결정적인 한 방을 빵 터뜨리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봤던 이 본문이거든요. 이 본문을 딱 두 문장으로 줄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윗, 당신은 하나님의 약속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의 약속에 누가 되지 않도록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한 문장으로 줄이면 어떻게 될까요? 당신은 약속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비유로 설명하면 당신은 독수리인데 왜 참새처럼 저기 한강 둔치에 있는 비둘기처럼 그렇게 생활을 하냐? 사람들이 그냥 먹다 버린 이 까자 부스러기 먹으려고 그렇게 막 쪼아대는 것처럼 당신은 비둘기, 닭둘기가 아니라 독수리라고, 비상에서 먼 곳을 바라보며 먼 곳을 향하여 나아가야 될 존재인데 그런 하나님이 택한 당신이 이 닭둘기처럼 참새처럼 그렇게 행동하는 거 마땅하지 않다는 거예요. 이 아비가일이 다윗을 향하여 그냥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예언적으로 선포하는 겁니다. 다윗이 자기 감정 때문에 빡쳐가지고 사람을 죽이려고 갔다가 이 예언적 말씀이 선포되어지니까 어떻게 하는가? 그 안에는 생명 버튼이 눌러진 거예요. 눌러지니 어떻게 하는가? 아, 정신을 차린 거예요. 맞아. 내가 이 정도로 이 화에 내 감정에 무너질 사람이 아니지. 아비가일은 그냥 말을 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근거로 해서 예언적으로 선포한 것입니다. 이 말을 들었던 다윗은 이제 어떻게 반응을 하는가? 아비가일을 칭찬하고 나서 나발을 향해로 죽이러 갔던 그 발걸음을 옮겨서 원래 자기 성읍으로 돌아가게 되거든요.
아비가일의 이 예언적 선포로 말미암아 자기 남편 나발만 살린 것이 아니라 다윗이 범죄할 수 있는 그 환경으로부터 건져준 것입니다. 우리 안에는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는데 이 생명이 역동적으로 언제 이 왕성하게 활성화되어서 움직이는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떨어질 때 우리 안에 있는 생명이 반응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주님의 비전의 말씀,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겠다는 그 말씀을 왜 매번 듣고 우리의 마음과 입술로 선포해야 되는가? 빨리 선포해야지 하나님이 이거 빨리 이루어주시겠지, 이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때도 하나님이 정하시는 거지만 그것을 묵상하고 그것을 붙잡고 그것을 선포했을 때 우리가 옛된 자의 성품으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살아낼 수 있는 이 세상의 믿음의 사람으로 살할 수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의 삶 가운데 쉬운 것 같지만 너무 어려워요. 저도 이제 가끔씩 이제 제 거울을 보면서 깜짝 놀라거든요. 거울 볼 때마다 너무 잘생겼다. 근데 하나님이 교만하지 말라고 머리숱을 뽑으셨는데 막 하고 난 다음에 제가 제 모습 보면서 저 목회자인데도 불구하고 스스로 정죄하고 비하하고, 제가 이제 개척교회 목사거든요. 넌 왜 그것밖에 안 되니? 넌 왜 그것밖에 못하니? 막 이렇게 하는 건 쉬워요. 근데 여러분, 진짜 어려운 게 뭔지 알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내가 내 자신을 향하여 축복하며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인데 이것이 나의 계획이 아니라 나의 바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바람이라면 믿는 자들을 통하여 반드시 이루실 것인데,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 자신을 향하여 믿음으로 선포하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어느 지체들은 아, 목사님, 저는 그런 뭐 위대한 비전, 위대한 계획 없는 것 같아요. 아유, 아닙니다. 이 성경에 나와 있는 가장 보편적인 진리가 뭡니까? 너무 위대한 말씀인데 너무 익숙하게 듣다 보니까 보편화되어 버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거. 고를 바라보며 자신을 바라보며 그리고 믿음으로 선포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지, 내가 주님의 자녀이지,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지, 내가 기도하는 것을 좋아하시지, 내가 성령 충만하기를 너무나 바라시지, 순종할 때마다 나를 도와주시지, 나를 향한 주님의 모든 계획과 뜻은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지. 여러분, 그때는 주님이 정하시는 거지만 내가 믿고 선포하고 되뇌일 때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내 모습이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활성화되어서 반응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가 어떤 자리인가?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질 때 여러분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생명이 활성화되어지는 시간인 줄 믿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마다 주님이 버튼을 누르시는 거예요. 너 그 정도가 아니야. 너 말씀으로 살아야 돼. 너 기도로 살 거야. 너는 순종의 사람이야. 너는 비전의 사람이야. 너를 통하여 하나님이 이 땅을 회복하시고 구원하실 거야.
오늘 여러 우리 목사님들의 설교를 들을 때마다 여러분 안에서 꿈틀꿈틀대는 그리스도의 생명을 느끼시기 바랍니다. 그 생명으로 선포하여 기도하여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이루시고자 하시는 놀라운 주님의 구원의 계획, 이 땅을 회복시켜서 반드시 하나님 나라로 확장시키는 그 놀라운 일 가운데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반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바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기도하며 주님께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기도할 때 우리 먼저 들은 말씀을 다시금 마음에 새기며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 이 자리에 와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를 향한 주님의 놀라운 비전의 말씀, 계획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 말씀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떨어질 때 우리 안에 죽어있던 것만 같은 그리스도의 생명이 죽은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것이구나, 내 안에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것이구나, 오늘 믿음으로 활성화되어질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 한번 주여 우리 간절히 외칠 때 하나님, 그 말씀으로 내 믿음이 반응합니다. 내 모든 삶이 반응합니다. 오늘 말씀을 들을 때 내가 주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여 주님이 이루시는 모든 것들을 마치 내가 이 시간 이 현장에서 내가 경험처럼 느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번 주여 힘차게 외치며 주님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